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전국이 맑은 가운데 아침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오 도 이하를 보이겠고요. 중부 내륙과 경북 내륙은 영 도 내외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낮 동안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십오 도 이상으로 크겠으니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일 도에서 십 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오 도 이하의 분포를 보이겠고 낮에는 일사로 인해 기온이 오르면서 십오 도에서 이십 도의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낮과 밤의 일교차가 내륙을 중심으로 십오 도 이상으로 매우 크게 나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 건조가 심해지고 있는데요. 서울 동부권과 강원 영동, 경상도에는 건조특보가 발효되어 있는 가운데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수일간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작은 불씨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까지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만한 비 소식이 없겠습니다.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산불과 같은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아침은 쌀쌀하지만 낮에는 햇빛에 의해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커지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